바보 캐릭터들 있잖아, 주변에.
근데 그런 것 같기도 하다. <laughs>
나 멋있는 사람이야. 나중에 와드 오실 거면 집에서 제일 비싼 거 하고 오셔야 물이라도 좀. 저 오늘 물 못 먹었습니다. 너는 좀 속상하게 내 얼굴을 그렇게 자꾸 평가하니까.
안녕하세요, 머슐랭입니다. 오늘 또 귀하신 분 모시고 왔습니다. 예, 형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방치구입니다.
뭐 하시는 분인지 <laughs> 말씀해 주세요.
저 그냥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치구 형은 엔터테인먼트 대표직을 겸하고 있고, 형이야말로 매니저 생활 통해가지고 대표까지 올라간 사람이잖아요. 어쨌든 자세한 건 커트하면서 얘기해볼게요. 매니저 일 자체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일단 뭐 친구가 하자 그래서 먹고 살려고 한 거지.
친구가 하자고 해도 내 성격상 안 맞으면 못할 거 아니야.
내 캐릭터 자체가 생각보다 주체성이 엄청 떨어지는 캐릭터였고, 그냥 하자 그러면 뭐 한번 해볼까? 깊이감도 없고 너무 20대 초반이니까 뭔가 막 생각 많이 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하면서 성격이 진짜 많이 바뀌었지. 이게 진짜 특이한 게 매니저 일을 시작하고 나서 성격이 너무 많이 급변했다가 관리직으로 일을 오래 해서 전환되고 나서 원래 내 성격을 다시 찾아가는 중인 것 같아 지금.
원래 성격은
생각보다 되게 빈틈 많고 바보 캐릭터들 있잖아 주변에. 야 이거 하자 그럼 이거 하고
근데 그런 것 같기도 하다. <laughs> 형이 이제 지창욱 형네 회사 대표님이시고 친구로서 시작하게 된 거잖아요. 동업 아닌 동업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안 싸워요?
싸우지. 친구랑 일하면 너무 좋죠라고 진짜 많이 얘기해.
형은 뭐라고 답변해 주세요?
피드백이 정형화되어 있는데 너무 친한 친구랑 일하면 남들이 보는 엄청난 강점이랑 나만 아는 엄청난 단점이 있다고 얘기한다. 업계에 또 흔치 않은 사례라서 아직도 난 내가 느껴져. 서로 눈치 보는 게. 좋게 얘기하면 배려고 업무 영역도 서로 존중해줘야 되고.
근데 확실히 그게 구분이 되나? 사적인 영역과 공적인 영역이?
안 되는데 이제 엄청난 시간을 붙어있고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해야지 뭐 되는 거지. 어렸을 때 진짜 많이 싸웠어. 사실 우리 업계에서 셀럽과 매니저가 싸웠다라는 단어 자체가 통용되기가 조금 쉽진 않은데 관계 잡기 위해서 부딪혔던 것 같아.
아, 쉽지 않죠. 형은 매니저라는 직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그러면?
너 나중에 아들이나 딸 나면은 매니저 한다고 하면 어떡할래? 라고 하는데 한 번쯤은 시켜보고 싶긴 해. 시간 대비해서의 수익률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라고 난 생각을 하는데 일을 하더라도 내 가족을 챙기는 게 좀 쉽지 않은 직업군들 중에 하나니까 단시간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이해해 볼 수 있는 일들 중에 하나니까 여러 가지 단시간에 볼 수 있는 것 같아.
매니저를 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잖아. 직업에 대한 갈망보다는 연예인들 많이 보고.
아 근데 19이야? 정당하고 좋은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 그러면서 점점 점점 현실감을 찾아가겠지. 모든 직업군이 항상 시작할 때는 허들이 낮아야 된다고 보거든. 그래야 해보지. 개발도상국일 때처럼 하나의 직업을 가지고 평생 사는 게 아니니까. 돈은 사실 나중인 것 같아. 어떤 직업 카테고리여도 상위 1%는 수익률이 꽤나 높은 편일 거다. 너도 미용업계에서 상위 1% 들어가고 나니까 막 외제차 바로 바꿔버리고.
이 일을 함에 있어가지고 필요한 어떤 정도의 소양, 덕목 이런 것들?
근데 이 일에 특이한 덕목은 없어. 끈기는 사실 모든 직업을 할 때 다 필요한 거고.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 다수의 사람을 굉장히 예기치 못하게 만날 일들이 되게 많아.
정식적인 미팅이 아니라도.
생활이랑 일이랑 합쳐져 있는 케이스다 보니까 내가 의도치 않아도 내가 일을 하고 있는 건가 생활을 하고 있는 건가라는 구분이 잘 안 될 때가 되게 많아.
집에 와도 일이고 밖에 나가도 일이고 일과 생활의 경계가 아예 없는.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일을 하고 있는데 가끔 즐거울 때도 되게 많아. 본질적으로 자기 방어를 좀 할 수 있는 친구들, 자기 컨트롤이 좀 돼야 너무 일에 매몰이 안 되거나 게으른 자기 삶에 매몰이 안 되는 것 같아. 최소한의 매너? 근데 이것도 만나다 보면 늘잖아. 나는 아직도 안 늘어가지고 조금 지탄을 많이 받고 있긴 한데 너 웃음소리가 너무 얄밉다.
내가 아는 대표님들 중에 가장 러프하고 가장 날것이니까.
아니야 아니야. 너 앞에서만 그래. 나 멋있는 사람이야.
형 후회는 안 해요? 일한 거?
나는 성격적인 것 같은데 그냥 지나간 거 생각을 안 해. 잘했다 잘못했다에 대한 고민을 많이 안 해. 그냥 앞만 보고 뛰어댕겨. 나도 진짜 많은 사람들을 스치듯이 만나거든?
진지하게 만나는 관계보다?
진지하게 만나려면 결국 시간이 많이 들어가야 되잖아. 뭐 너도 알겠지만 살다 보면 시간이 너무 빨리 흘러가고 특정 누군가한테 시간을 많이 주는 게 쉽지 않잖아. 내가 무언가 필요할 때 너가 사람을 연결시켜줄 때가 꽤 많단 말이야. 그런 생각 들어. 이렇게 머리 자르면서 최소한 그 사람이랑은 밀폐된 공간에 짧으면 30분 길면 1시간 정도를 계속 얘기를 하니까 유대감이 좀 생길 수밖에 없는 직업이지 않나 싶긴 하더라고.
아, 그죠.
그 와드 다른 지점 가면 디자이너분들도 이렇게 계속 교체되나? 스태프들이랑?
우리 스텝이 없잖아요.
헤어 디자이너로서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 그런데 어쩐지 너 보니까 여기 손님들 행색을 좀 보는 것 같더라고.
아, 제가 손님을 가린다는 말이에요?
차 가지고 오면 차도 좀 창문에서 몰래 봐서 체크하는 것 같고,
여기 차 댈 데 없어서 다 저기 주차하고 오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액세서리 뭐 했는지.
아, 시기는 좀 봐요.
나중에 와드 오실 거면 집에서 제일 비싼 거 하고 오셔야 물이라도 좀. 저 오늘 물 못 먹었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인가 밤 11시인가? 여기 문 빼꼼히 여니까 직원들 다 불러가지고 또 한 소리 하고 있던데.
한 소리 하는 게 아니라 운영자 회의한 거예요.
야, 문건아 갈게 라고 하려고 문 딱 열었다가 진짜 그 일지 소리 안 나게 천천히 닫는 거.
아, 잘못 걸리면 안 된다?
저 친구들 존나 힘들겠다.
우리 샵 다른 지점 가갖고 물어보면 어때요?
아니 나는 측근이라고 생각하니까 속 얘기 못하지. 근데 문건이가 괴롭히면 눈 깜빡이라고 하면 눈 졸라 깜빡이더라고.
누구한테?
아이 말하면 안 되지. 내가 이따가 보내줄게. 서울숲 좀 조심하세요.
난 솔직히 이 자리에 필요 없고 우리 친구들이 이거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나도 일정 부분 속상한 게 있어.
직원 친구들한테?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어느 순간 다가가면은 자기들끼리 모여서 재밌게 얘기하고 있다가 내가 쓱 나타나면은 다 없어져요.
조용하지.
혼자 이렇게 일하는 것도 어느 정도는 그 영향이 있어. 아, 애들이 이제 나를 불편해하는구나.
거짓말하지 마. 돈 혼자 다 먹으려고.
녹화할 때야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난 그거는 진짜 당연하다고 봐. 야, 근데 반대 경우로 생각해봐. 애들이 너한테 너무 친근하게 굴어. 막 오너 입장에서는 일이 소홀해지는 게 먼저 생각이 날걸? 가뜩이나 너는 악덕인데. 여기 청소도 직원들이 해준다 그랬나?
제가 해요. 아직까지 바닥 쓸고 빨래하고 혼자 다 해요.
화를 엄청 내네. 월요일날 아침부터. 어제 짜파게티 먹고 와가지고 아침에 똥 싸는 사진 보내면서 배탈 났다고 하고.
계속 하실 거죠? 매니지먼트.
어려운 질문이다. 매니저랑 상관없어. 내 성격이야. 일에서 행복을 찾지 않아.
저는 행복할 때도 있어요. 100%는 아니지만.
아니, 나도 물론 행복할 때가 있지. 근데 굳이 비율로 따지자면 그 빈도수가 진짜 높지 않아.
일이라는 게 하다 보면 아무리 내가 좋아하는 일도 질리기 나름이거든요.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고 즐기는 사람은 못 이긴다고 하잖아. 근데 나는 즐기는 사람은 아니야. 나 그냥 책임감 때문에 하는 거야.
해야 되니까.
우리 직원들 있고 배우분들 계약돼 있고, 우리 직원들이랑도 많이 얘기하는 게 우리들은 그냥 일이라서 하다 힘들면 쉬어도 되는데 배우들은 생활이랑 일이랑 합쳐져 있어서 우리가 한 3개월 쉬어버리면 그 사람 인생 3개월이 날아가 버려.
형이 생각하는 배우들의 삶은 어떤 삶인데?
나 고달픈 것 같아. 나이 먹으면 자본이 진짜 많은 것도 물론 중요한데 시간이 진짜 많아야 되거든. 우리들끼리 그런 얘기 간혹 하잖아. 삶의 질이 유지되면서 시간 부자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라고 하잖아. 거기서 다음 스텝으로 또 생각을 해보면 그 시간의 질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얼굴이 조금 대중적으로 알려진 분들은 그 시간의 질이 좋지가 않아. 항상 누군가가 쳐다보고 있고 평가를 받고 단편적인 자기의 행동 하나로 자기의 인생 자체가 판단돼 버리고, 그러니까 그 시간이라는 질이 자유도가 좀 떨어진다고 느껴져. 여기 올 때마다 너가 나한테 얘기하는데 험하게 생겼다는 거에서부터 내가 동의를 할 수가 없어.
와, 이거는 근데 댓글로 남겨주세요. 밖에서 만났을 때 이런 페이스를 만나면 어떨지. 절대 따뜻한 인상 아니에요.
난 이러면서 인상 좋다는 얘기 많이 듣는데?
형, 나한테 험하게 생겼다 얘기한 것도 형이 유일해요, 거의.
다가가기 힘든 느낌, 비주얼이 좀 그렇잖아. 난 스타일 얘기하는 거고 너는 좀 속상하게 내 얼굴을 그렇게 자꾸 평가하니까.
은근히 이거 매니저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 많거든요.
사실 아직도 매니저라는 직업이 부정적인 이미지가 진짜 많아. 왜냐면 제일 큰 게 무언가 확실하지 않다 생각하는 방향성의 문제인데 그만큼 자유롭고 자유도가 높은 편이기도 해요.
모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또 이런 쪽을 좋아하는 친구들도 유독 있어요.
근데 반대로 막 나는 꼭 이걸 해야겠다라기보다 한 번쯤 해보는 것도.
머리는 형이 항상 잘라달라는 방식이 있어서 그대로만 잘라드렸고.
저는 한 번도 이렇게 잘라달라고 이렇게 머리 자르고 나서 주변 친구들이 다들 김정은 같다고
아이! 아, 뭔 소리예요, 진짜.
평가를 갑자기 막 끝내네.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우리 다음에 또 보자.
말 못하게 하려고.
안녕!